오빠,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충청ATV뱅크 이병희 대표입니다. 오늘 이 번 중고 매물, 충청ATV뱅크 이 번 중고 매물 소개 영상입니다. 제가 얼마 전부터 이 매물, 중고 상품 매물에 번호를 먹이기 시작했어요. <laughs> 어떤 고객분은 육 개월, 일 년 전 거 막 보시고 지금 나오는 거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laughs> 저도 기억 못합니다. 음. 이 번, 그래서 중고 매물들의 번호를 먹이기 시작했어요. 이 번입니다. 이 번. 이 번 중고 매물. 자, 오토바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에이티비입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식 카요 에이유 백팔십 모델입니다. 백팔십 씨씨. 예. 사. 예. 바퀴는 네 개. 바퀴는 네 개고요. 이 바퀴 네 개라고 해서 이 네 바퀴가 다 구동이 되시는 줄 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후륜 구동, 뒷바퀴만 구동됩니다. 뒷바퀴만. 요, 풀이 묻었네요. 뒷바퀴만 구동되고, 예, 백팔십 씨씨 휘발유 연료를 사용하고 있고요. 후륜 구동 타입입니다. 예. 카요 에이유 백팔십 모델입니다. 완전히 이제 우리나라에서 자리 잡았죠. 이 카요라는 브랜드가 지금 이제 그 저배기량 이백 씨씨 미만의 ATV 중에서 최고로 꼽히는 ATV 브랜드입니다. 음. 카요 에이유 백팔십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식이고요. 자, 주행거리 보시면은 아주, 예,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백오십팔 점 삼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제가 이따 주행거리 계속 말씀드려야 되는데 백육십 킬로미터라고 하겠습니다. 예. 저희 충청ATV뱅크 이 번 매물 판매가는 이백구십오만 원입니다. 지금 이천이십오 년 같은 모델 신차가는 삼백육십구만 원입니다. 예. 그 저희 중고차 백오십팔 킬로미터, 팔 점 삼 킬로미터 주행한 중고 에이티비는 이백구십오만 원입니다. 자, 그럼 신차랑 뭐가 틀리냐? 이 삼십오만 원짜리 리어 백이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어요. 리어 백 크기도, 예, 시원시원합니다. 헬멧이 세 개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아요. 항상 다른 거 넣을 거 많으신데, 예, 헬멧 넣게 가방 달아달라고 하시거든요. 예, 근데 헬멧 뭐 돗자리, 버너 뭐 다 들어가게 생겼습니다. 삼십오만 원짜리 옵션이 붙어 있어요. 키로수는 백오십팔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예, 이천이십삼 년식이고요. 이 리어백에 등받이도 이렇게 등 쿠션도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이로 여기 앞에 한번 운전하시고 뒤에 한분 이렇게 타시면은 간이로 두 분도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 대신 가파른 언덕길이나 이런 데는, 예, 두 분이 운행하시는 거를 권장하지 않습니다. 충청 ATV뱅크 이 번 매물 카요사의 에이유 백팔십 모델 백오십팔 점 삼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뒤쪽에 리어백 삼십오만 원짜리 옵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예. 이거 저희 충청 ATV뱅크가 판매가를 제시해드리면은 이백구십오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제가 제시라고 말씀드린 거는 항상 어느 정도 네고해드릴 의향이 조정이 가능하다는 말씀이에요. 정, 가끔 열 대 중에 한 대 정도는 이 정찰가라고 말씀드리는데, 예, 그거는 정말 할인이 안 됩니다. 예. 예, 본 에이티비 카요사의 에이유 백팔십 모델입니다. 그냥 모든 게 새거 자체예요. 햇빛도 안 봐갖고 카울 쪽에 햇빛 봐서 이렇게 그 백화 된다고 그러거든요. 이, 이런 데가 햇빛에 발하지도 않았고, 타이어, 이 타이어 솜털, 솜털도 안 떨어진 거 보세요. 예. 예. 백팔십삼 점 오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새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동급, 예, 신차와 동일한 상태를 말씀드리는데 신차 대비 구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모든 게 백오십팔 점 삼 킬로미터. 거의 뭐 동네 몇 바퀴 도는 수준이시겠죠. 예. 충청 ATV뱅크 이 번 매물 카요 에이유 백팔십, 예. 백오십팔 점 삼 킬로미터 리어백 삼십오만 원짜리 옵션, 예. 저희 이백구십오만 원에 판매가 제시 드립니다. 음. 신차가는 지금 저 리어백 뺀 게 이천이십오 년도에 삼백육십구만 원입니다. 신차랑 가격 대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리어백 옵션도 장착되어 있고, 예, 그렇습니다. 에이에스 조건 말씀드릴게요. 일단 구매하시면은 전국 무료 배송입니다. 그리고 예, 본 차량 백오십팔 점 삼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이 에이에스 기간 신차가 일 년이거든요. 본 차량도 일 년 무상 에이에스 기간 저희가 자체 보증해 드릴 거예요. 엔진, 미션, 기타 전 부분 일 년 무상 에이에스 해드릴 겁니다. 이백구십오만 원에 일 년 무상 에이에스 중고지만 포함된 가격이에요. 네. 그리고 일 년 동안에 뭐 당연히 저희들 항상 내거는 거 있잖아요. 출장비 무료, 그 다음에 현장에서 정비가 안 될 시에 실어 오는 거 무료, 갖다 드리는 거 무료, 일 년 동안은 부품, 정비공임, 이 모든 게 다 무료입니다. 근데 일 년이 지나면은, 아, 니네 나 모른 척 할 거지? 그러지 않습니다. 일 년이 지나면은 부품값하고 저희들 일한 거, 이런 거 뜯고 뭐 하는 거, 그, 그거 보고 이제 공전, 정비, 공임 뭐 이러거든요. 인건비예요, 인건비. 예. 부품값하고 인건비는 청구 드리되, 무상 출장, 무료로 출장 가는 거, 그 다음에 싣고 오는 거, 실어다 갖다 드리는 거, 이거는 이거 사용하시는 동안에 계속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이 오토바이 최소한 구매하셔갖고, 아, 이거 어디서 고치지? 어떻게 싣고 가지? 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한테, 저희 여기다가 스티커 딱 붙여갖고 출고해요. 거기로 전화만 주시면은, 네, 자동으로 접수가 됩니다. 그러면은 그냥 내 집에, 내 방에 앉아 있으면서 정비를 받아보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에이에스 조건 말씀드립니다. 본 차량 백오십팔 점 삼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예. 저희가 저 뒤에 리어백 포함해서 이백구십오만 원에 일 년 무상 에이에스 중고예요. 중고. 중고인데 일 년 무상 에이에스. 이거 흔치 않습니다. 예. 포함해서 이백구십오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에이에스 조건 말씀드렸고, 에이에스도 에이에스지만 저희들, 저희 그냥 이, 이 충청 에이티비의 그냥 모토예요. 그리고 자부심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서비스 할 수 있는 데가 저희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평생 무상 출장, 평생 무상 딜리버리. 딜리버리란 현장에서 정비가 안 됐을 때 저희 이 매장으로 입고를 합니다. 그럼 싣고 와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싣고 오는 비용 무상, 다시 정비 다 돼서 실어다 드리는 비용 무상, 평생입니다. 예, 이거 고장나서 어떤 차에, 집에 일 톤 차 없으신 분들 많이 계세요. 특히 이 에이티비 활용하시는 분들이, 음, 차가 없으니까 이걸로 활용하시려고 하시는 거거든요. 어떻게 실으실 거예요? 어. 출장 불렀다 하면 오만 원, 십만 원 달라고 그래요. 그리고 고치, 못 고치고 그냥 가더라도 출장비는 주셔야죠. 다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저희들 그거 안 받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충청ATV뱅크 이 번 매물입니다. 이 번 매물. 예, 얼마 전부터 매물에 번호를 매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 번 오토바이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카요 에이유 백팔십 기억 못 하시는 분들 계세요. 예, 이 번 매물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예, 이 번 매물 카요 에이유 백팔십 백오십팔 점 삼 킬로미터 주행했고 뒤에 리어백, 예, 장착되어 있고, 예, 연식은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 하지만 거의 햇빛도 안 보고 이쁘게 주차장에서 보관되었던 에이티비고요. 예, 저희들 이백구십오만 원 판매가 제시 드립니다. 일 년 무상 에이에스, 평생 무상 출장, 평생 무상 딜리버리 조건입니다. 이상 충청ATV뱅크 이병희 대표였습니다. 제가 간단히 주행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헬멧 안 쓴 건 좀 양해를 해주세요. 저희 주차장 내니까. 그래도 여러분들은 헬멧 꼭 착용하시고 운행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도 다 유턴도 되고, 예. 쌩쌩 잘도 달립니다. 후진해 보겠습니다. 전진, 후진, 전진. 이상입니다.